선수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정혜윤부터 황가은, 권수지, 여준희, 김서윤, 김서연, 이채윤, 지아민, 김서율, 김다나 선수까지가 10번을 배정받았고요. 이어서 성일훈, 신예지, 이채희, 김유주, 한서연, 김민솔, 구연서, 박주원, 육희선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정혜윤 선수가 수영에서 압도적인 기록을 보여주면서 다른 선수들과 20초 이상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정혜윤 선수 수영에서 기록이 상당히 잘 나와서 2, 3위권 선수들과 격차가 좀 커서 아마 초반에 조금 여유 있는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20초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황가은, 권수진 선수 역시 레이스에 임합니다. 18번 박주원 선수도 육상에서는 참가를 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총 16명의 선수들이 함께 뛰어주겠습니다. 1분 30초가 지나면서 나머지 선수들도 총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 날씨에 이렇게 경기를 소화하는 선수들 참 대단합니다.
네, 1800m 코스를 이제 뛰어줘야겠고요. 2분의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 또 중위권 선수들 사이에서도 벌써부터 순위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
네. 벌써 1번 선수는 벌써 한 바퀴를 소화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페이스가 상당히 좋은 정혜윤 선수예요.
자기 페이스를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얼굴 표정에서도 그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수영에서 2분 08초 97, 유일하게 2분 초반대 기록을 세우면서 정혜윤 선수가 그만큼의 여유를 갖고 계속해서 레이스에 임하고 있고요.
네, 2분 08초가 나왔었군요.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록이거든요.
계속해서 여유를 갖고 있는 정혜윤 선수의 두 번째 바퀴. 힘차게.
역시 선수들이 경기장에 들어오니까 응원해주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습니다.
경기도 선수들 서로 응원해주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예. <laughs> 또 같은 경기 소속의 선수들이 서로에게 자극을 받으면서 더욱 부지런하게 뛰어줬는데요.
네.
그래도 지금 2위 선수가 어느 정도 격차를 좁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까 황가은 선수가 첫 바퀴 때 상당히 많은 격차를 줄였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그 격차를 크게 줄이지 못하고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첫 바퀴에 너무 많은 힘을 쓰진 않은 걸까 걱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실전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결국 그 어떤 훈련보다 가장 좋은 훈련이 실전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전 경험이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또 연습처럼 하라고 하는데 그게 상당히 쉽지는 않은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600m 정혜윤 선수가 1위를 지켜낼 수 있을지요. 꽤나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에서 황가은 선수 역시 두 번째 바퀴를 모두 소화했습니다. 8번 지하민 선수 육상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1위는 정혜윤 선수로 굳어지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래도 3위에서의 경쟁이 가장 치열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1등과 2등 선수는 어느 정도 자신의 위치를 굳힌 것 같고요.
네,
3, 4등 싸움 끝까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황가은 선수 역시 3위 그룹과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
선수들 마지막 바퀴 뛸 때 정말 다리가 천근만근일 겁니다.
네.
제가 또 저 기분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무더운 날씨에서 뛰면 정신을 잠깐 놓는 순간 자신 기록에서 5초, 10초는 쉽게 뒤로 갈 수 있거든요.
네.
선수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정혜윤 선수 거의 다 왔습니다. 7분 15초를 넘기면서 정혜윤 여자 중등부 2종에서의 우승자가 됩니다.
아, 축하합니다. 세레머니.
화끈하네요.
네.
그리고 황가은 선수도 기록을 많이 당겼습니다.
네, 수영에서 격차를 좁히진 못했지만 그래도 육상에서 좋은 기록 내면서 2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1위와 2위까지 함께 했고요. 이어서 세 번째로 들어오는 선수 6번의 김서연 선수였습니다.
아까 전에 그거 중계할 때 드렸던 예상했던 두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가 올라왔네요.
예, 여자 중등부 2종에서의 최종 결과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네.
정혜윤 1위, 2위 황가은, 3위 김서연 선수였고요. 이어서 나머지 선수들의 순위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